국내 소비자가 주목하는 모 브랜드가 16년 만에 신모델을 공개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섹시한 자동차로 꼽히는 이 차, 정신나간 성능과 전기차까지 들고 국내에도 찾아온다는데 대체 어떤 모델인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인 이 2세대 그란투리스모는 국내 출시를 앞둔 마세라티의 차세대 모델입니다. 2007년부터 생산된 그란투리스모는 영어로 Grand Tourer, 즉 장거리 여행을 뜻하며 2+2 시트의 GT카를 의미합니다. 출시된 지 16년 만에 드디어 2세대가 공개됐고 시대에 맞춰 전기차 버전인 폴고레 모델까지 등장했습니다. 모든 전기 마세라티에 붙을 이름인데 이탈리아어로 번개라는 뜻을 가졌죠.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4966mm의 준대형급 전장을 가졌지만 낮은 차체가 날렵하죠. 한국인인 민병윤 디자이너가 주도한 이번 모델은 1세대와 비슷한 긴 후드와 짧은 트렁크를 이어받았으나 midship 슈퍼카 MC20에서 온 새로운 디자인 요소들을 접목시켰습니다. 전면부에선 마세라티 특유의 낮게 깔린 그릴이 시선을 끌며 마세라티 자칭 업계에서 가장 멋진 엠블럼인 삼지창 로고 그리고 세로줄 그릴까지 익숙한 맛을 냅니다. 폴고레 모델에선 색다른 그래픽이 적용돼 차별점을 만들죠. 세로로 길어진 LED 헤드램프는 MC20의 것을 거의 그대로 따왔으며 곡선의 차체와 대비되는 각진 DRL이 인상적입니다. 범퍼부는 세 종류인데 일반형인 몬데나 trim에선 검게 칠해지되 비교적 얌전한 범퍼가 보이고 보다 고성능인 트로페오 trim에선 각진 디자인과 aero garnish가 눈에 띕니다. 전기차인 폴고레 버전에선 바디 컬러로 칠해진 곡선 조형이 우아한 느낌을 주네요. 다음은 측면입니다. 마세라티 특유의 쭉 뻗은 실루엣과 근육질이 눈을 즐겁게 하는데요. 자비 없이 긴 후드는 그란투리스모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고 앞 펜더 뒤에 3중 아가미 디테일도 여전합니다. 매립된 도어 핸들과 캐릭터 라인 없이 둥근 표면이 긴장감 있고 최대 21인치의 대형 알로이 휠과 브레이크 캘리퍼가 역동적이네요. 후면부에선 fastback에 가깝게 떨어지는 우아한 roofline과 빵빵한 펜더 볼륨감이 정말 일품입니다. 심플하게 뻗은 tail lamp가 아주 마음에 드네요. 전기차 버전에선 왼쪽 램프 하단에 충전구가 조금 뜬금없이 마련돼 있습니다. 후면 범퍼 역시 세 종류인데 몬데나는 살짝 얌전한 조형과 quad lamp가, 트로페오는 구역이 나뉘어진 역동감이, 폴고레는 머플러가 생략된 깔끔함이 보이죠. 두 번째 실내입니다. 기존 모델보다 훨씬 고급감이 묻어나는데 고급 가죽으로 덮였으며 trim에 따라 알칸타라와 카본부터 wood trim과 격자 stitching까지 스타일이 다양합니다. 자, 신차 구입하려는 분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껏 신차 살 때 고민이 참 많으셨죠? 지금부턴 달라집니다.
이제 단 한 번의 견적 신청으로 최대 20명의 딜러 견적을 받는 신차연구소 카랩이 있으니까요. 신차 비교 견적 어플리케이션 카랩. 마세라티의 신형 3스포크 steering wheel은 각종 기능이 들어있고 12.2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메인 디스플레이, 그리고 바로 하단에 8.8인치 공조기 터치스크린이 첨단의 맛을 냅니다. 대시보드 중앙엔 동그란 디지털 시계가 자리 잡았는데 디지털답게 watch face를 다양하게 변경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전통적인 기어 knob가 사라지고 버튼식이 채택된 건 조금 아쉽네요. 이 밖에 9개의 스피커로 구성된 소너스 파베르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죠. 세 번째, 제원입니다. 마세라티가 자체 개발한 3리터 V6 네튜노 엔진은 ZF의 8단 자동과 물려 496에서 558마력을 발휘하며 제로백은 최대 3.2초를 기록합니다. 최고 속도는 최대 시속 320km에 다다르고 에어 서스펜션이 투입되죠. 전기차 폴고레는 LG의 92.5kWh 배터리가 탑재되며 2.3톤에 달하는 중량이지만 이를 극복하기 위해 앞 1개, 뒤 2개, 총 3개의 모터를 탑재했습니다. 무려 761마력을 발휘하죠. 내연기관 모델의 2배 이상인 137.6kgm의 미친 토크까지 뿜어내네요. 제로백은 무려 2.7초를 기록해 슈퍼카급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내연기관 모델의 무게 배분이 52대 48인데 전기차 버전이 오히려 50대 50을 만든다는 게 재미있죠. 800V 시스템으로 급속 충전 5분 만에 100km를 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올해 2분기부터 해외 고객 인도가 시작되며 국내 출시는 올해 하반기 혹은 내년 상반기로 알려졌습니다. 국내 기준 2억 중반대 스타트를 예상하며 전기차 폴고레의 경우 2억 후반에서 3억 정도로 업계는 예상하고 있죠. 이 정도 성능과 디자인이라면 여러분의 지갑이 마세라티에 열릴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해줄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